해군 양초 양초 쫀득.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학교 컨텐츠 폭풍의 전학생 바로 원피스 양초인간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너무 센 것만 한 것 같아서 이번엔 조금 허약해 보이는 양초인간으로 한번 학교의 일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로 미스터 쓰리 미스터 쓰리 쫀득이에요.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자, 오늘도 어떤 친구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봐야겠구만. 음흠흠흠흠. 아, 이 자식, 어, 얘 걔 아니야. 트라팔거로우 그 부하. 어, 어 요번에 삼 장이 루피네요. 저번에 일 장이 루피였는데. 자, 사 장 우솝. 와, 이 장 에이스. 일 장 샹크스를 저 양초인간 미스터 미스터 쓰리 쫀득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거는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만들어낸 스토리니까 본 원피스와 전혀 연관이 없다는 점 꼭 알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괜히 뭐 누가 너가 더 센데 왜 제가 어떻게 잡아요? 그런 식으로 댓글 안 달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버기 버기 센세이 한번 책을 한번 읽어볼까? 전에 온 친구와 비슷하게 생겼군. 전에 내가 주황수염이었지. 그렇다, 선생님이 바뀌었어. 너는 근데 전보다 저번에 온 지진열매 능력자보단 약해 보이는구나. 그래도 뭐 정복하러 왔으니 어디 한번 해보거라 라고 말하는데 내가 어디 봐서 약하게 약하게 생겼네. 아니야, 하지만 또 수련을 통해서 강해질 수 있다고 한번 또 주먹 단련 해봐야겠구만. 그럼 초기화했었나? 초기화하고 좋아, 가보자. 어, 나의 촥촥 잠깐만. 음, 오늘도 열심히 펀치 수련을 해야 되는구만. 저번에 주황 수염일 때도 어? 펀치 수련 엄청나게 해가지고 내가 강해졌었지. 어? 또 다시 펀치 수련해가지고 수련을 한 다음에 또 강해져야겠어. 오늘은 여기 말고, 음, 여기도 말고 양초니까 좀 양초다운 공간 없... 양초다운 공간 없나? 음, 좋아, 여기로 가야겠다. 전혀 상관없는 이 노란색으로 가겠어. 이와체우 와우. 오. 저 레벨이 올라왔는데 저 나무에서 저렇게 많은 거는 네, 저번 시즌을, 시리즈를 봤으면 알겠지만 이건 이제 승급 심사를 거치면은 바로 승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승급을 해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자 여기 내려와서 음, 자 여기 아, 초파 친구 여기 있구만. 자, 수련인 승급 심사. 이 승급 심사를 하려면 여기 있는 해적모 두 개를 해적 망토 바꿔야 되는데 해적 망토 한 개가 있으면은 승급을 할 수 있습니다. 해적 망토 어, 해적 모자를 어떻게 얻냐? 자, 여기는 삼 대장들 보이십니까? 이 삼 대장들을 잡으면 해적 해군 모자가 나옵니다. 해군 모자를 한번 얻어볼까? 야, 짜짜 좋아. 해군 모자를 얻었어. 자, 한 개만 더 얻으면 된다. 한 개만 더 주세요. 해군 모자 안 좋네.
해군 모자, 해군 모자, 해군 모자, 해군 모자, 해군 모자, 해군 모자, 해군 모자. 아, 왜 안 줘? 해군 모자 줘. 어, 얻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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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얻어. 좋아, 이제 한번 승급을 해볼까나. 자, 저 여기서 해적망토 받고, 해적망토네. 해군망토. 엣, 이거 잘못된 거예요. 해군망토예요. 나이스. 어, 이거 오류 걸려서 안, 어, 없어졌네. 오, 양초 아트? 우와! 오, 대박인데. 좋아, 한번 써봐야겠다. 와차! 와우! 우와, 강했구만 이거. 좋아, 이제 그럼 올라가서 한번 옷장을 한번 잡아볼까? 제일 약한 녀석부터 한번 잡아봐야겠구만. 음, 랄랄랄랄라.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음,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잠깐만. 어, 여기다. 아이, 길을 잃은 줄 알았잖아. 음, 자, 옷장. 그때 초파였는데 옷장이 초파는 그냥 승급도 안 하고 바로 잡아버렸었지. 나는 트라팔가로의 쫄따구 곰탱이. 이 자식 널 쫄따구 곰탱이였구나. 내가 옷장이라 약해 보이지만 그래도 너보단 강하거든. 허접 양초인간 덤벼 이 층 작업실에 있겠다? 허접 양초인간? 이 자식이 똑같이 초파랑 똑같은 곳에 있구만. 넌 이제 끝났어. 왜냐면 나 이 양초 아트가 있기 때문에 널 이 양초 아트로 어, 내가 아트를 내버리겠어. 아트. 어, 곰탱이 박제시켜버리겠어 내가. 곰탱이 일로와, 일로와 곰탱이. 곰탱이 일로와. 여기 있구만. 아트! 아프지. 얍, 주먹! 주먹! 얍! 얍! 이 자식 안 죽, 안 죽어, 안 죽어! 빨리 죽어! 아. <laughs> 옷장은 역시 쉽게 잡을 줄 알았어. 자, 남자는 멋있게 작지. 좋구요. 자, 또 이제 레벨업을 하러 가볼까나. 자, 수련 정도 칠십 퍼센트. 자, 사백까지 몰리면 돼요. 빠르게 이제 수련을 해서 강해진 다음에 다 내가 없애버릴 거야. 자, 와차우! 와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우. 자, 또 다시 승급 심사를 보면은 내가 새로운 기술 또 얻을 수 있다고. 빨리 가가지고 또 이 녀석들 다 없애버린 다음에 내 강해질 거야. 자, 여기 자, 꼼수 쓰기. 얍. 오케이, 좋아. 해군 양초 양초 좋았어. 두 개 또 얻었다. 자, 이 근데 승급이 실패할 수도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돼 이게. 제발. 얍. 아, 나이스. 양초벽. 와, 이걸로 다 막을 수 있겠다. 와, 예, 양초 벽까지. 딱히 딱히 센 건 아닌 아닌 것 같긴 하지만, 자, 일단 양초 하트가 데미지 십이네. 오, 좋아 좋아. 자, 올라가자. 자, 또 요번에는 음 사 장? 삼 장까지 한번 잡아볼까? 음 좋아. 삼 장까지 한번 없애보지. 자, 일단 사 장인 우솝. 이 자식 거짓말쟁이 녀석. 하하, 나는 우솝 저격왕이다. 나와 싸우고 싶다면 기숙사 앞으로 오라고? 오케이, 기숙사. 기숙사 금방 가지. 일단 우솝이 원거리 공격을 하니까 내가 양초벽으로 막은 다음에 양초 하트를 엄청 쏴가지고 잡는 좋은 방법이지. 좋아, 가자 가자 가자. 갑시다 갑시다 요, 갑시다 요. 우솝을 요 잡으러 요 갑시다. 기숙사로 요. 저기 있구만. 자식 먼저 한번 때려보자. 얍! 때려봐 때려봐. 오오오 양초벽! <laughs> 보았느냐 양초벽? <laughs> 강, 오 뭐야, 뚫고서. 이야, 죽어라 우솝! 자! 오, 안 죽어. 오, 죽어라 우솝! 어, 오, 오, 역시 양초 하트의 위력은 대단하구만. 좋아, 우솝도 잡았으니 이제 루피를 한번 잡아볼까? 루피도 이 미스터 쓰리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양초인간이 이렇게 강했나? 좋아, 루피, 루피 이 녀석, 넌 어딨어? 한번 책 읽어볼까? 내가 다 날려버릴 거거든. 왠지 대사 들어본 거 같거든. 그건 기분 탓인 거거든. 이 자식 이거 일진일 때 썼던 대사 아니야 이거? 덤비는 거거든. 나는 급식실에 있을 거거든. 좋아, 급식이. 이 급, 급식이 녀석 내가 어? 너 급식 먹을 때 내가 어 싸움을 걸겠어. 급식이 녀석 간다. 이 층이 급식실이었지. 좋아, 급식 먹고 있으라고. 내가 어, 양초하트로 이거 급식이 루피를 내가 어, 때려잡을 거야. 응? 좋아, 여기 있구만. 여기가 급식소야. 잠, 어, 어두워. 에이. 아침이더라. 여기 있구만. 급식 루피. 급식 루피. 좋아. 얍. <laughs> 뭐, 안 보이지롱. 얍, 얍. 때려봐라, 때려봐라. 와차우 와차우 와차차차우. 아프지? 급식 루피. 좋았어. 이제 이진부터는 진짜 강하다고 들었어. 아니야, 이진까지는 내 손으로 해결 가능할라나? 에이스인데? 아니야, 에이스는 에이스까지 가능하려나? 좋아, 에이스까지만 잡아보자. 그리고 일 장은 마지막 수련을 통해서 강해진 다음에 일 장을 잡는 거야. 좋아, 에이스 책 한번 읽어볼까? 내 이름은 에이스. 과자 이름 아니야! 나의 불꽃 맛을 봐야겠구만. 덤벼나는 배 축구 골대 앞에 있겠다. 아까 봤어 이 자식아. 음, 먹는 과자 에이스가 먹고 싶구만. 죄송합니다. 아무튼 에이스 녀석 원거리 공격으로 들었는데 여기서는 음, 한번 일단은 살짝 쳐볼까? 예? 어, 오, 오, 뭐야 이거? 어, 뭐야? 어, 잠깐만. 어떻게 하면 쉽게 잡을 수 있을까? 어? 어? 혹시? 어? 아, 여기 안 막, 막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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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어, 오, 씨. Moving, moving, moving. 안 아프지롱, 안 아프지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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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이. 어, 잠깐만, 이 자식 주먹으로. 어, 어, 이 자식아, 자식, 자식아. 어, 야, 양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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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죽겠다. 어, 어, 생각보다 강한데? 어씨, 어떡하지? 어, 어, 걸렸지, 걸렸지, 헤헤, 걸렸지, 멍청아. 그럴 줄 알았어. 누가 그렇게 걸리랬나? <laughs> 마지막 샹크스는 진짜 강하다 들었어. 근데 샹크스를 이기려면은 나의 마지막 기술을 배워야 돼. 아, 빨리 육백, 육백 번은 아니지만 육십 번을 후려쳐서 빨리 마지막 기술을. 아, 좋아. 이제 모자 두 개랑 모자 두 개를 얻으면 얻고 이제 시, 승급 시험을 보면은 마지막 기술을 얻을 수 있다. 좋아. 마지막 기술이 뭘까? 더건더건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 자, 모자 한 개도 없지 지금. 자, 꼼수로 들어가서 이야, 모자 내놔라, 모자, 모자 내놔라, 모자 내놔라. 좋아, 모자 두 개 얻었어요. 이 자식이 어딜. 모자 두 개 얻었으니까 바로 망토로 만든 다음에 마지막 승급 심사를 하자. 해적 망토 제발. 성공! 실패했네. 이 자식, 이 자식이 실패한 실패한 화풀이는 너네 타겠어. 일로와. 빨리 모자 줘, 모자 줘. 모자, 모자. 오케이. 자, 모자 두 개 얻었어요. 설마 또 실패하진 않겠지? 설마? 아, 저, 와, 양초가 데미지 이십이야? 양초 와트가 이게 이게 십인데? 와, 대박. 양초, 양초검 좋아. 양초검으로 마지막 샹크스를 끝내야겠다. 내가 이 학교를 끝내러 왔다. 좋아, 덤벼 샹크스. 좋아, 내가 이 학교를 끝내러 왔어.
보자. 내 이름 바로 샹크스. 나는 사왕 중 하나지. 너 따위 양초인간이 날 이길 것 같으냐? 덤벼보라 양초인간. 나는 뱀머리 앞에 있겠다. 양초인간을 무시했겠다. 이 양초아트와 양초검 그리고 양초벽의 힘을 보여주겠구만. 뱀머리 앞 좋아, 바로 간다. 뱀머리 앞으로. 이 자식 양초인간을 무시해 지금? 양초인간이 얼마나 강한데. 씩씩. 자, 여기 앞이 바로 뱀머리 앞이죠. 자, 뱀머리 앞으로 가겠습니다. 음. 일단 주먹도 굉장히 강해졌기 때문에 주먹도 벌써 구 데미지야. 하지만 더 강한 이 양초검이 있죠. 양초검. 여기가 바로 뱀머리 앞인데 여기 있구만 샹크스. 마지막 일장인 널 잡고 내가 이 학교 최강이 되겠다. 양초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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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초검! 오, 오, 진짜 세다 이건. 오, 진짜 세. 오, 오, 진짜 세. 양초검! 양초검! 어, 거리를 주면 안 돼. 양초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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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 너무 센데? 아, 일단 벽, 벽 쳐, 벽 쳐. 오케이. 나 체력 회복, 체력 회복. 이 양초아트! 양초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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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초아트! 양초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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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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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어, 일단 양 벽 세워, 벽 세워. 어디 가지? 어디 가지? 어, 양초아트! 양초검! 어, 양초검 죽어, 죽어! 제발 죽어! 아, 아, 겨우 잡았다. 아, 오늘도 이렇게 학교 하나를 또 점령해버렸네. 미스터 쓰리, 난 약한 게 아니었어. <laughs> 다음 학교에서 만나요. 그럼 다음 학교는 또 새로운 캐릭터로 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